이십일. 오 분 후를 결정하라. 추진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탄탄한 정신적 근육을 만드는 엄격한 훈련을 쌓아 나가야 한다. 인간은 더 많이 연습할수록 더 능숙해진다. 더 능숙해질수록 결과는 더 좋아진다. 결과가 더 좋아질수록 더 큰 동기부여가 된다. 더 큰 동기부여 될수록 더 많은 자신의 일을 하고 더 큰 추진력을 얻게 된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안다. 엄격한 훈련을 우리가 치과의사나 설사만큼이나 지독히도 싫어한다는 것을. 하지만 앞으로 나아가려면 엄격한 훈련이 필수다. 추진력이 생기기 전까지 우리에게는 즉각적인 즐거움과 장기적 보상이라는 두 가지 선택권이 주어진다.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싸움을 영원히 계속해야 하는 건 아니라는 것이다. 엄격한 훈련은 새로운 습관이나 추진력이 자리를 잡을 때까지만 필요하다. 연금술사들의 말을 빌리면 삼에서 육 주면 우리는 좋은 속도를 만들어낼 수 있다. 속도가 만들어지고 난 뒤에는 어렵게 느껴졌던 모든 것이 한결 쉬워진다. 엄격한 훈련으로 만들어진 속도를 통해 우리는 힘겨웠던 일이 즐거운 일이 되는 매직을 경험한다. 조깅을 예로 들어보자. 첫째, 출발, 출발 단계다. 앞에서 말했듯 이 단계는 삼에서 육 주가 걸린다. 조깅을 위해 아침 일찍 이 자리에서 일어나려는 자신과의 지루한 싸움이 반복적으로 이-, 벌어진다. 둘째, 추진력이 점점 축적되는 단계다. 아침에 눈을 뜨면 당연하다는 듯 운동화를 신게 된다. 하지만 아직 매일은 아니다. 일주일에 닷새는 자동적으로 운동화를 신고 나머지 이틀은 엄격하게 마음을 다잡아야 운동화를 신는 데 성공한다. 하지만 엄격하게 마음을 다잡아야 하는 경우가 첫 번째 단계만큼 빈번하지는 않다. 일단 달리기를 시작하고 나면 어느덧 자신도 모르게 달리기를 즐긴다. 바로 이 상황이 처음 몇 주 동안과 비교할 때 크게 다르다. 세 번째 단계는 약 일 년 후에 본격 시작된다. 이제 당신은 아침마다 잠이 덜 깨 비틀거리더라도 자동적으로 운동화를 신는다. 심지어 조깅을 할 것이라는 기쁨에 잠을 깨기도 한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여전히 괴롭긴 하다. 엄격하게 마음을 다잡아야 문 밖을 나설 수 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항상 이 세 번째 단계에 도착하고 이 수준을 평생 유지한다. 가끔씩 엄격한 훈련이 필요하지만 대부분의 날에는 좋은 추진력이 자동적으로 유지된다. 그렇다. 적절한 추진력이 구축된 후에는 유지가 중요해진다. 조깅에 의해서 보았듯 유지를 위해서는 가끔씩 엄격한 규율을 적용하면 된다. 확보해놓은 추진력이 유지를 위해 쓰는 힘보다 훨씬 많은 힘을 당신에게 제공한다.
독일의 한 기업이 수백만 유로에 달하는 거액을 신상품의 홍보 활동에 지출한 적이 있다. 홍보 마케팅은 성공적이었고 매출은 급상승했다. 그럼에도 그 기업은 계속해서 막대한 홍보비를 쓰는데 주저함이 없었다. 한 경제신문 기자가 그 기업 씨이오에게 물었다. 일단 회사의 상품이 소비자 사이에서 연착륙을 한 것 같은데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홍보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비용을 절감해 이익을 극대화, 극대화해야 하는 상황이 아닌가요? 씨이오가 콧웃음을 쳤다. 연착륙이요? 연착륙을 하려면 먼저 비행기를 공중에 띄워야 하지요. 여기에 막대한 에너지가 공급되어야 합니다. 비행기가 공중에 뜬 다음 일정 시간이 흐르면 안전벨트 착용 표시등이 꺼지고 편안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이때 에너지 공급을 멈추고 비행기 엔진을 끄면 어떻게 될까요? 급전직하 추락하면서 연착륙은커녕 비상착륙에도, 비상착륙에도 실패하게 되겠죠. 우리가 만든 신상품의 초기 반응을 위해 수백만 유로를 쓰는 것과 목표를 향해 나, 나아가는 지금 수백만 유로를 쓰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비용 집행, 집행입니다. 처음에 수백만 유로를 쓰는 게 무척이나 힘든 결정이었지만 지금 수백만 유로를 쓰는 건 즐겁고 행복한 의사결정입니다. 공급할 에너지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엔진을 꺼야 하는 상황이 아니니까요. 에너지만 계속 공급하면 부드럽게 착륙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니까요. 추진력은 눈송이를 굴리는 일이다. 처음에 작은 눈뭉치를 산 아래로 굴리는데, 굴리는 데에는 시간과 노력이 든다. 하지만 눈뭉치가 눈덩이가 되어 굴러가기 시작하면 잘 살펴보라. 눈덩이는 굴러가면서 계속 커지고 계속 커지고 커져 주변의 모든 사물을 덮칠 것이다. 모든 것을 쓸어가며 계속 굴러간다. 성공하는 사람들, 멘탈 연금술사들은 추진력을 높이기 위해 전력을 다해 일한다. 의미 있는 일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요구된다. 하지만 일단 일이 진행되기 시작하면 당신 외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 일을 중단시킬 수 없다. 사실 우리는 포기를 밥 먹듯 한다. 나의 코치는 늘 이렇게 말했다. 흔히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지. 맞아. 인생은 장거리, 장거리 달리기지. 수없이 많은 단거리 달리기로 이루어진, 이어진 장거리, 다, 장거리 달리기 말일세. 우선 백 미터만 잘 뛰면 되는데 처음부터 수십 킬로미터를 쓸, 뛸 생각을 하니 자꾸 포기하고 싶어지는 거지.
백 미터만 잘 뛰어도 좋은 추진력이 생길 텐데 우리는 쉽게 포기한다. 목표를 향해 잘 뛰고 있다가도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포기하는 경우도 허다하다. 무엇보다 우리는 목표를 너무 먼 곳에 둔다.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좀비처럼 일하는 것이다. 포기한 것도 아니고 속도를 붙이는 것도 아닌 아무 영혼 없는 움직임으로 하루를 보내는 사람이 되는 건 최악이다. 연금술사들은 말한다. 오 년 후가 아니라 오 분 후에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를 결정하라. 거창할 필요 없다. 자신의 일을 하며 날마다 버티고 젖먹던 힘을 다해 좋은 속도를 만들고 좋은 속도 위에 속도를 붙여가는 시스템을 만들면 멘탈은 빛나는 강철처럼 단단해진다.